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은 다양한 모습을 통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표현해 주실 것입니다. 영의 눈을 열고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깊이 깨닫고 감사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2장 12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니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처한 안팎의 위기 속에서 성도들이 서로 불신하고 미워할 때 사도 요한은 옛 계명을 따라 내 힘으로 사랑하려 하지 말고 새 계명을 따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 영이신 예수님, 즉 성령님의 능력으로 사랑하되 가까이에 있는 믿음의 형제들로부터 그 사랑을 시작해서 점점 이웃들에게로, 원수에게로, 피조물에 이르기까지 그 사랑을 확장해 가야 한다. 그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들어와 보면 사도 바울은 성도들을 아주 다양하게 또 다정하게 그들을 부르고 있는데요. 다양한 호칭을 써서 부릅니다. 12절에 보면 자녀들아 그렇게 얘기했고요. 14절에는 아이들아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이것은 아마도 노사도가 성도들을 마치 자녀나 혹은 손주들을 바라보는 것 같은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부르는 호칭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아비들아 라고 부르기도 하고 청년들아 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것은 아마도 교회 안에서 나이가 많은 성도들을 아비들아 라고 통칭을 하는 것일 거고요. 또 젊은 이들을 가리켜서 청년들아 라고 총칭하여 부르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결국 이 모든 호칭 속에는 사도 요한이 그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과 친밀함 속에서 부르는 호칭들이지요. 그리고 아울러 이러한 호칭들에는 성도들의 신앙이 아이의 신앙에서 청년의 신앙으로, 청년의 신앙에서 아비의 신앙으로 계속해서 성장하기를 원하는 마음들도 그 속에 틀림없이 담겨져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어린아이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어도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서 내 감정을 따라 내 생각을 따라 예수님을 믿다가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갈등하고 분쟁하면서 교회를 어지럽게 만드는 신앙이 어린아이의 신앙입니다. 이런 어린아이의 신앙을 벗어버리고 우리의 믿음은 계속해서 자라가야 합니다. 그 신앙이 자라면 그 다음에는 청년의 신앙이 되는데요. 청년의 신앙은 치열한 영적 싸움을 싸우며 때로는 승리도 하고 때로는 실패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영적 싸움의 결과는 주님의 승리로 끝날 것을 믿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울 때 청년의 신앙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도 하고 실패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 믿음이 자라게 되는데 바로 아비의 신앙으로 자라게 돼요. 아비의 신앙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그들을 품고 섬기고 사랑하는 신앙입니다. 신앙의 단계가 자신을 넘어서 타인을 향하고 피조생애를 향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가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베드로전서 2장 1절 말씀처럼 어린아이가 어머니의 젖을 사모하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의 젖을 갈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사모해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처음 깨우쳐 주신 복음의 진리에 우리는 꼭 붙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는 훈련을 통해서 젖을 떼고 단단한 음식을 섭취하는 신앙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5장 14절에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성숙한 자들은요, 마치 단단한 음식을 자유롭게 먹는 것처럼 복음에 부합한 말씀이라고 한다면 내 귀에 듣기가 좀 거북하고 또 내 것으로 소화시키기에 어려운 말씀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잘 먹고 소화시켜서 더 건강한 믿음으로, 더 무장해서 단단한 신앙으로 그렇게 성장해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단단한 음식은 뭐냐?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고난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신앙이 성장하려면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성장에는 성장통이 따르지 않겠습니까? 믿음의 시련은 영적 성장의 지름길입니다. 그러니 인생의 고난을 겪을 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영적 성장의 기회로 여기면서 잘 참고 인내하면 그 믿음과 신앙이 성장해서 어린아이에서 청년의 신앙으로, 청년의 신앙에서 아비의 신앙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도 요한이 그의 성도들을 향해서 친밀한 호칭으로 아비들아, 청년들아, 아이들아 하고 부르면서 그 믿음이 계속 성장하기를 기대하고 소망했듯이 주님이 오늘 우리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주님의 기대와 소망에 따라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신앙도 날로 성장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이 이렇게 성도들을 친밀하게 부른 이후에 무엇을 반복해서 얘기하냐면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12절, 13절, 12절, 13절, 14절 이 세 구절에서 6번이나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이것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내가 너희에게 쓴다는 것은 무엇을 쓰는 것입니까? 앞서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쓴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 그들의 이름을 친밀하게 부르면서 이 성도들을 향해서 예수님의 능력으로 서로 사랑하라고 권면한다라고 하는 얘기 있지요. 즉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새 계명으로 예수님의 능력을 따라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권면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내가 이렇게 권면하냐 하면 세 가지 이유 때문인데 13절에서 14절에 보시면 첫째는 예수님의 능력으로 너희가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능력으로 사랑해야 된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으니 하나님의 능력으로 서로 사랑해야 된다. 셋째는 악한 자를 대적하여 이겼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능력으로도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이 불행한 이유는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 죄로 인해 끊어졌기 때문이고 그 결과 마귀의 종노릇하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 받은 사람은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가 회복이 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와 함께 사단 마귀의 종노릇하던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예수님의 승리가 내 승리가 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귀를 대적하여 이기신 그 승리가 내 승리가 되어서 믿음의 승리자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죄사함 받은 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자, 마귀와 싸워 승리한 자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서로 사랑하며 새 계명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죄사함을 받았음을 믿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음을 알고 더 나아가 마귀와 싸워 승리의 삶을 사는 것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랑하지 못한다면, 여전히 미워하고 여전히 분노하고 갈등한다면 그 믿음 제대로 된 건지 확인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혹시라도 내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혹 내 안에 계시더라도 여전히 내가 주인 되는 신앙으로 살아가기에 이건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15절 말씀에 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라고 말씀을 하시죠. 이렇게 내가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 받았으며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되었고 마귀와의 관계에서 승리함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사랑할 줄 모르며 살아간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빨리 십자가로 돌아가야 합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그 십자가의 은혜를 회복하고 예배 가운데 나아가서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회복해야 됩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뜨거워지고 깊이 사랑하게 되면 우리는 어떤 악한 사람도 용납하고 품어주게 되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다가왔던 악한 사단 마귀에 대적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계속해서 세상을 사랑하게 되면서 아버지의 사랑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점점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겠죠. 16절에 보시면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왔다는 말은 세상에 있는 물질 자체가 영지주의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다 악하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잘못을 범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것은 인간의 정욕과 자랑에서 기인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육신의 정욕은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려는 욕망을 뜻합니다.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저 선악과를 먹음직스럽게 여긴 것이 육신의 정욕이죠. 먹는 것이든 즐기는 것이든 무엇이든지 육신의 소원대로 살아가려는 욕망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안목의 정욕은 눈을 통해 추구하는 욕망을 뜻합니다. 하와가 선악과 열매를 보암직스럽게 여긴 것이 안목의 정욕이죠. 하와의 그 시선이 하나님의 말씀과 정반대되는 곳에 머물러 있었기에 결국 선악과를 먹는 범죄로 이어지게 되었지요. 또한 이생의 자랑은 이 세상의 헛된 자랑, 이생의 교만, 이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좋은 집, 좋은 자동차, 좋은 옷, 좋은 물건들의 구입의 목적이 헛된 자랑과 연결된다면 이건 이생의 자랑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러한 자랑은 교만과 관계가 있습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보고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또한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다 했습니다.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다는 생각한 것은 이생의 자랑과 깊은 연관이 있죠. 하나님처럼 지혜롭게 되고자 하는 교만과 관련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누구도 쉽게 손에 넣을 수 없는 물건을 소유하고 있다면 그것은 얼마나 그에게 자랑거리가 되겠습니까? 바로 이것이 이생의 자랑이 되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을 아무리 귀하다 하여도 아무도 보아주지 않는다면 내가 그것을 소유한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무도 봐주지 않아도 무언가 내가 소유해야 한다면 그것은 이생의 자랑과는 별로 관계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약에 누군가를 의식하면서 그것을 소유하기를 원한다면 그래서 그것을 내가 소유함으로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다면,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다 이 생의 자랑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이 세상의 것들을 소유함으로 그것을 자랑하려 하지 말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17절에 보시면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세상의 것들은 허무하게 끝납니다. 사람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정욕과 자랑은 한때 있다가 모두 지나가 버려요. 그러나 지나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과 세상에 속한 모든 것에 마음을 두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에 속한 가치관의 거짓 가르침에도 현혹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 속한 가치관에 교회가 흔들리지 않도록 그것을 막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주님의 능력으로 마귀에 대하여 승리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멀리하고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하고 그 사랑이 세상에 흘러넘쳐서 원수들을 사랑하고 더 나아가 피조세계까지도 새 계명으로 사랑하며 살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멀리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정욕은 언젠가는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과 그 뜻은 영원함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정욕과 자랑을 말씀으로 물리치고 우리의 믿음이 어린아이에서 청년으로, 청년에서 아비의 신앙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